보였습니다. 첫 우승에 도전하는 두 팀의 맞대결, 제십삼 회 일, 이학년 대학축구대회 결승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. 중앙대학교의 지금 성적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. 일단 토너먼트에서 경희대학교와 용인대학교 이 강호 두 팀과의 승부차기 승부에서 예, 승리를 거두고 올라온 것이 참 큰 고비를 넘겼어요.
그렇습니다. 그 고비를 넘김으로써 결승까지 진출했다고 보는데요. 지금 화면에 보시면 득점이요.
네.
지금 일곱 경기 동안에 득점이 스물한 골이에요.
오호.
근데 실점면을 보시면 단 두 골의 실점을 했거든요.
<laughs> 대단한데요.
예, 그래서 상당히 공수 밸런스가 잘 맞아져 있다. 뭐 설기현 감독도 그런 평가를 했으니까요.
네.
데이터도 그렇게 보여줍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에 맞서는 성균관대학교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설기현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요. 어, 팔 강전과 준결승전에서 삼 대 영, 이 대 영 승리를 거두고 올라왔습니다.
어, 십육 강전에서 승부차기 한번 고비가 있었잖아요.
네, 그렇죠.
단국대학교와요. 어, 근데 또 성균관대학도 보시면요. 이제 득점은 중앙대학보다 조금 낮아요. 열두 골. 근데 실점면은 역시 두 골밖에 일곱 경기 하는 동안에 내주지 않았다는 것이 좀 눈에 띄는 그런 부분입니다.
네. 이 두 팀은 지금 U리그에서도 오 권역에 동시에 속해 있는 두 팀이기 때문에 두 번 만났었는데 지금 중앙대학교가 조금 앞서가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
네.
중앙대학교가 일 승 일 무죠.
그렇죠.
어, 그래서 순위도 지금 중앙대학교가 앞서 있고 지금 성균관대학교는 좀 처져 있거든요. 어, 하지만 또 이제 치고 나갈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.
네. 중앙대학교 베스트 십일 살펴드리겠습니다. 이주영 골키퍼, 이동진, 공호원, 황태현, 송진규, 김동현, 최재영, 이시현, 정영우, 추정호, 장호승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
어, 삼 사 삼 형태예요. 십육 번 추정호 선수를 최전방 완톱에 있고 장호승, 이시현 선수가 좌우에 포진되는데 이 선수들이 상당히 좀 눈여겨볼 선수라고 설기현 감독이 그런 코멘트를 했어요.
그렇죠?
그러니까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.
네. 삼 사 삼 포메이션의 중앙대학교입니다. 자, 이에 맞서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. 홍진웅 골키퍼, 박지원, 김효찬, 이진현, 이승환, 김규표, 김민수, 오인표, 김민덕, 인석환, 이형경 선수입니다.
어, 지금 설기현 감독은 사 일 사 일거든요. 최전방에 백구십사의 이형경 선수 최전방 완톱이에요. 지금 화면에 보시면 좌측이죠. 십구 번 저 이진현 선수.
네,
이십 세 이하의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잖아요. 그러니까 저 선수가 지금 아마 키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